찍으면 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만.
좋습니다.
괜찮아? 응.
네.
앉아, 앉아.
센터.
앉으세요. 앉으세요.
다섯 개 일.
앉아, 앉아.
우와.
동준아.
<laughs> 왜, 왜 가운데 안 앉으시죠?
주인님.
오.
아, 아무도 안
자, 왼쪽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뭐 할까요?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자, 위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자, 오른쪽으로 가보실게요.
어,
오른쪽 위에도 봐주시고요. 자, 됐습니다. 마지막 가운데, 가운데 자유롭게 봐주세요. 예쁘게.
어, 뭐야 이거?
음.
소리 내면 더 예뻐지는
오! 어, 방금, 방금 이제 해주신 게 이제 앙탈 챌린지 아시죠, 여러분? 자, 한번 가실게요. 자, 한번 가실게요. 앙탈 챌린지 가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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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음, 음.
유형.
아, 자, 이제 예쁘게 써주세요. 써주실 거예요, 여러분. 아, 마지막. 감사합니다.
예!
끝이야?
응.
네.
오, 미안.
이거 아니야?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에서.
어머, 어머.
조심해.
마지막으로 일렬로 서서 한번 딱.
그래, 마지막 일렬로 한번 찍자.
네.
네.
어?
어, 다, 다 넣으셨구나. 죄송해요.
아.
어. 붙어서. 뭔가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오른쪽. 아, 왼쪽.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박한 거 없을까?
가운데.
가운데.
신박한 거요?
신박한 거? 신, 심각한 거? 감사합니다.
신박.
네?
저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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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약간 옛날 아이돌 그런 거.
아이돌? 어. 아, 이거? 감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우리 아까 마무리 멘트 해야지.
아니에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맞네, 맞네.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 저희 티켓링크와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가 준비한 피처링 이벤트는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 전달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채연 배우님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설 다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집에 들어가셔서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다치지 않고 모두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밖에 비 와요? 올 때, 올 때 왔어요?
네.
아까 조금씩 내렸던 것 같아요.
아, 모두, 모두 우산을 들고 오셨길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조심히 잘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삼월 팔일까지 공연 더 남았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어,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 티켓링크 전관데이 피처링 타오르는 어둠 속에서 함께 해주신 분들 특별한 시간 보내셨기를 바라고요. 돈파블로 학교는 방학 전까지 언제나 등교가 가능하니까요. 학교 많이 많이 와주세요. 많은 출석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